저 그냥 바로 정면 먹어요. 숏 개무시. 녹디, 녹디 들어간다. 폭, 녹디 컷. 여기 폭. 사도. 사도 컷. 나이스 컷. 사도 컷. 네, 쏘다포 날라오겠죠. 그치, 그치. 숏돌이다, 이거. 숏돌. 네. 파이.
원폭이
슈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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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딩. 슈딩, 슈딩, 그대로, 슈딩, 그대로.
앞에, 앞에, 앞에.
머리까지, 머리까지, 머리.
리나, 예뻐해.
아,
아,
선배님, 목표를 끝까지
Blue team wins.
두 마리
완수하시길 바랍니다.
타이밍 진짜 대박이다.
두 마리 안 꽂혔어. <laughs> 점프. 바로? 한 컷? 몰라, 이제 빠질 수도 있어요.
짤폭.
그래갖고, 짧아요.
선밀폭 안 맞고.
어디에요? 리나! 리나!
직구.
찍고.
압났어.
심심해요.
존재 안 보이고.
컨디 실각.
쿠폰 시간 30분 남았습니다.
턴. 까비.
정말 라펠도.
아헤, 까비. 라플. 머리 셋. 직구.
아,
대충 맞네.
전진 라플. 쏘도 받았어.
높게 하고 천천히.
쏘도 받. 걔 하나.
Mission failed. Blue team wins.
하나 컷. 그냥 열게요. 녹디, 녹디 빠지고, 직구 간다.
사우도 있다. 살짝 맞았어요.
응. 사도 컷.
나이스.
우리 폭 빼고 다시 할게요. 아, 이거, 수라폭. 폭 하나 더 빠지는 거 할게요, 그냥. 공폭.
뽕폭.
됐어, 이제 밀자. 자, 대군들이야, 갑시다. 자, 갑니다. 홀 아래 오른쪽.
자,
설치폭.
사우도 P60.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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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쓰리까.
색깔, 색깔, 색깔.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s.
내가 몸빵을 해야지. 좋은 자세야, 이게. <laughs> 여기 포. 이거 어차피 컨사일 거고. 점프, 어이, 뭐. 여기 포 3mm, 반샷, P27.
사우도,
직구.
나 심심해요.
머리 나왔다, 라플 나왔다.
대학교까지.
말린다, 말려. 이면너플.
Revenge shot.
유카의 컨디포 깔 줄 알지 않아요?
컨디필.
확률이 나도 그렇지.
아니, 그냥 스치기만 해도 죽어요. 잘 스쳐요? 아이고, 안 스쳤네.
나 심심해요.
까비요. 긁으면 되지, 뭐. 맞추면 돼요. 그렇지.
상당히.
P4, P4.
스나 피사.
형 이겨야 돼. 이긴다.
스나 P80.
까비. 녹디에 쇼전진.
머리가 안 맞네.
어이구. 쇼전진 그대로 했어요.
나이스. 삼스나. 농포. 아, 뭔 폭이야.
전진, 전진, 커피, 아, 사자 더 개핀데.
어디에요?
질감까지 클.
쇼스나 한 대.
쇼스나? 좀 정면 없네. 정면 클하지.
어디에요?
사도 나온 거 없고.
나 심심해요.
투쇼, 스나라프라.
쇼스나네. 머리 라플이란 얘기네.
아니요, 아니요. 오른쪽 아래 스나요.
서로.
자, 이거 끊었고, 패스할게요.
쓰리건 대기. 쓰리건 빼요.
박어, 그냥.
오른쪽에서요? 니은자. 니은자 B.
네.
자, 이거.
박아버려, 그냥. 아, 설아이랑 저 그냥 버스 탈게요, 그냥. 네. 지금 버스비 1,050원인가요?
1450원.
1,450원이요? 아유, 세월이 많이 흘렀구만. <laughs>
옛날 마을버스가 1,050원이었지?
바로 컨사이 꽂을게요. 컨사이 없고, 녹디 확인은 바로 들어갈게요. 녹디 그대로, 녹디 그대로, 점프샷.
아, 아, 진짜 뭐다.
녹디 P20, 컷. 3컨디 들어갔어요, 3컨디.
1등 반피. 아, 쇼스 나와.
빠지고, 쇼스나. 쇼스나 그대로.
쇼스 나오네.
네.
심심해요.
사도. 사도 이샷. 쇼단만 이샷 쓰는 것 같아요.
어디에요?
저 세 발 남았고, 아직.
수급.
수라포. 숫전지. 손 나왔어요.
Red team wins.
3, 2, 이번엔 바로 정면. 점프. 역시 컷. 3컷, 3컷. 에라이, 씨. 같이 나오네. 예.
리나 심심해요.
진조가 그거 같아요. 그냥. 소스나 보정. 컨사이 쪽 예샷.
어디 놓고?
어디에요?
컨, 쏟들. 컷. 까비.
뒤에도 있었네.
녹디 앉아있고. 와. 아, 니들 서랑 무시하면 안 돼.
와, 저 왜 이렇게 잘 박지?
Blue team wins.
무시했구나, 지아야.
아니.
네, 차발 바뀌면, 녹아, 녹아, 녹아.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 컨사이 없고, 또 녹디다, 이거. 더, 반샷.
어디에요?
푸식해.
했으나, 했으나. 아, 안 나가네.
소스나.
아, 그래.
소스나 그대로, 소스나 그대로. 소스나 컷. 어.
아, 야, 콩 깔라고 하면 컨텐 안 나오고.
컷.
대학고.
뭐,
아직 두 발 남았다. 소딘 뺐어요. 지나가야지, 손
저거, 왼쪽 없어서.
수리다.
닌지 않았어요. 슛 조심.
여기, 나이스.
죽어라, 씨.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사랑이 복수했네.
계속 어이없게 죽으니까. 아.